가볍게 경상으로도 다치게 할 경우 있죠.
네.
그런 보장이 되는지 보셔야 되는 것도 지금 업계 최초란 이야기는 그전에는 이 6주 미만에 대한 보장이 없었단 이야기예요. 그리고 업계 최초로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6주 미만에 되면 경상에 대한 보장도 인당 인당 지금 300만 원 한도로 해드리는데 어디서만요? 업계 유일 여기서만 해드린다는 거죠.
네, 현재 다른 보험에서 찾아보기 힘들기 때문에 꼭 한번 비교해 주시고요. 10대 중과실로 진단 시 다수계약의 경우 실손 비례 보상해드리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범위와 함께 그리고 금액에 대한 크기 한번 비교해 보시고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그리고 또 한 가지 아무리 합의가 잘 원활하게 이루어졌어도 그래도 벌금은 나옵니다. 그래서 법정 최고 금액을 할 수 있는 한 사고당 2천만 원도 보장해 드릴 거고요. 자, 요 부분. 스쿨존 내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처벌이 강화가 돼서 벌금도 강화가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법정 최고금을 한 사고당 3천만 원 한도로도 보장해 드립니다.
네, 그래서 좀 더 든든한 보장 넣어드렸고요. 법원 확정 판결 시 다수계약의 경우 실손 비례 보상해드리겠습니다.
네, 거기에 합의가 또 안 될 수도 있어요. 네, 그러면 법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의 조언을 구해야겠죠.
네.
근데 자동차 사고 변호사 선임비용도 정식 기소 시 한 사고당 2천만 원 한도로 또 보장해 드립니다.